오늘 이 강하고 담대하라 이 구약의 본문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 1장이죠. 강하고 담대하라는 표현이 몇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배경을 읽어보면 모세의 죽음이 배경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 40년을 인도했던 전설적인 인물 아닙니까? 하나님과 대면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 모세 이전에도 이후에도 이런 사람이 없었다고 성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모세가 지금 죽었어요. 가나안 정복이라는 막중한 사명을 앞에 두고 갑자기 모세가 죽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왜 죽었을까요? 목사님, 병 걸려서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그러신 분 계시겠죠. 아니에요. 신명기 34장 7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110세였는데 눈이 흐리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대요. 팔팔했는데 죽었어요. 모세가 왜 죽었을까요? 사명을 다 마쳤기 때문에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멋진 장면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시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천국으로 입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병원에서 우리의 시간을 보내는 그렇게 목표를 잡으면 안 돼요. 건강하게 씩씩하게 사명을 감당하다가 하나님 부르시기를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가 안타깝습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으니까. 마태복음 17장 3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다볼산이죠. 가나안 땅 안에 있는 산입니다. 그 변화산에서 몸이 변화되실 때 누구와 대화하셨다고 했습니까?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대화하신 장면이 나와요. 자, 다볼산 변화산은 어디에 있다고요? 가나안 땅에 있어요. 모세는 가나안 땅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예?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들어갔잖아요. 예수님과 가나안에 있는 변화산에서 누가, 모세가 누구랑? 예수님과 대화하고 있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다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나라에 기여한 일을 우리가 조금이라 했다면 우리의 사명은 완성입니까? 미완성입니까? 완성이란 뜻이에요. 사람들은 그것을 그렇게 평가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평가하세요. 하나님의 거대한 이야기에 참여하시는 그런 기쁨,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왜 가치 있는 일에 자신의 몸을 던지기까지 할까요?
전도서 11장 1절과 2절 보니까 자기 떡을 물 위에 던졌다 그랬어요. 이 돈을, 일용할 양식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은 내 배를 채우는 데 만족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자신을 드릴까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인생이 유한하기 때문이에요. 영원하다면 착하게 살지 않을 거예요. 인생이 유한해요. 죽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변덕스럽고 거칠어질 때가 있지만 잡는 거예요. 마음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속에 시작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T.S. 엘리엇이라는 시인이 했던 말인데요. 보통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에서 그리고 미래로 흘러가지만 진짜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은요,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요? 마지막 종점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생각한 다음에 마지막 결론을 생각하고 출발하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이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여러분의 출발 지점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천국의 백성이죠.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헤아려서 그 하나님의 정신과 잇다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어디서부터 출발해요? 마지막 속에 시작이 있는, 마지막 완성된 그 하나님의 종착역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는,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가 죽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사실 모세가 죽고 난 다음 가장 놀랬을 사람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을 보게 되면 모세는 여호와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지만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이 아니에요. 모세의 수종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성경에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거든요. 다윗에게도 모세에게도 여호와의 종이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이 아직 아니에요. 모세의 수종자, 즉 모세를 돕는 조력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덜컥 모세가 죽어버렸어요. 모세가 없으면 여호수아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두려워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어떻게 하라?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즉 모세와 여호수아는 호칭이 달라요. 위치가 달라요. 신앙의 레벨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면, 여호수아 24장 29절에 보게 되면 죽기 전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종으로 부릅니다.
너무 놀랍잖아요. 출발은 미약했는데 마지막 도착 지점은 여호와의 종이 된 거예요. 스승의 반열로 여호수아도 올라간 거예요. 첫 번째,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현재 있는 자리에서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의 출발 지점, 시작 지점은 여호와의 종이 아니라 모세의 수종자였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자리에서 여호수아는 시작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년주일을 맞이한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가 되셨습니까? 성령 충만하십니까? 인격적으로도 다 채워지셨습니까? 하나님 말씀만 하시면 제가 아멘으로 응답하겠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호수아는 어떤 상태에서 출발했다고요? 두렵고 도망치고 싶은 자리에서 기어이 도망치지 않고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첫 번째 메시지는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해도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허세를 부려요. 별로 안 좋은 거죠. 근데 동시에 더 안 좋은 게 있어요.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대평가도 좋지 않지만 과소평가하는 것 정말 좋지 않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이 아니에요. 모세의 수종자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는 출발하고 있어요. 인생은 참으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작년 한 해만 돌아봐도 무슨 사건, 사고, 돌발적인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가 계획했던 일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예측 불허의 일들이 아마 작년만 있는 게 아니고 올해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생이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고 해서 망하는 거예요? 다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뜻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년에 사도행전을 공부했는데 사도행전은 사실 별칭이 있었다고 그랬죠. 앞북행전입니까? 뒷북행전입니까? 뒷북행전이에요. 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었어요. 다 실수하고 실패하다가 거기에서 태도를 잘해요. 반응을 잘해요. 여러분이 올 한 해 좋은 일이 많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혹 진짜 사람은요, 어디에서 수준이 갈리고 성공과 실패가 갈리냐면 좋은 일을 만났기 때문에 성공하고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인생의 운명은 어디에서 바뀌어요? 안 좋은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어요.
난 여러분들이 나쁜 일을 만났을 때 더 나쁜 일로 미끄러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만큼은 제가 마음껏 빌어드리겠어요. 좋은 일도 오겠지만 좋지 못한 일도 여러분의 가정을 습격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나쁜 일을 만났을 때 더 나쁜 일로 미끄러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뒷북행전, 사도행전의 특징적 메시지예요. 유라굴로 광풍이 들이닥쳐도 배가 파손돼도 기어이 살아남아요. 최악의 순간에서 더 최악으로 미끄러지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유명한 대학입니다. 합격률이 높지 않죠. 근데 100% 합격률은 어떤 대학도 없어요. 어떤 일을 만나도 100% 성공률은 없어요. 왜냐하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 그런데 아예 0% 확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지 않으면 0% 합격률에 도착할까요? 입학 원서를 아예 쓰지 않으면. 지금 제가 엄청난 천국의 비밀을 말씀드렸는데 반응들이 시원찮으세요. 왜냐하면 듣고 보니까 별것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리는요, 듣고 보면 별게 아니에요. 입학 원서를 쓰지 않으면요, 기를 써도 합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시편 81편 10절 말씀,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입을 벌리지 않으면 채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어때요? 나아요. 인생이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여러분, 죽음이 좋으세요? 사는 게 좋으세요? 지금 사는 게 좋으신 분들은 인생이 힘들어도 괜찮다는 뜻이에요. 실패하기 두려워서 어떤 일을 시도하지 못한 분이 계시는데 여러분, 죽음이 닥치면요, 더 이상 실패할 수도 없어요. 우리 좌우로 인사하십니다. 아직은 빛이 반할 만합니다. 좀 더 크게 하세요. 아직은 빛이 반할 만합니다. 늙었다고 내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다고 핑계대지 마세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게 그게 죄예요. 움직이세요. 입을 벌리세요. 시편 18편 29절, 주님과 함께 담을 뛰어넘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담 넘기가 어려우면 사다리 타면 돼요. 내 믿음이 어려우면 믿음도 좋은 사람의 어깨를 딛고 올라서면 돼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있는 자리에서 시작하라. 그리고 두 번째, 강하고 담대하게 요단강을 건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1장 2절 말씀 보니까 이제 광야 생활을 매듭짓는 중요한 선언을, 명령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제 광야를 등지고 어디를 건너라? 요단강을 건너라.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앞에 강이 있으니까 건넌다는 의미일까요? 요단강을 건넌다는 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을 연상시키는 그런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홍해 바다 건넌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넜나요? 일단 건너기 전에 길이 뚫렸다. 뒤에서 애굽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가 쫓아왔지만 여전히 홍해 바다는 삼킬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버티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가리키니까 어떻게 돼요? 길이 열려요. 근데 이게 알고 보면 전술 전략적으로 보면 아주 위험한 전략이었어요. 만약 홍해 바다가 갈려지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격해 온 바로의 군대 그대로 희생당하고 말았을 거예요. 가끔씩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라, 홍해 바다를 건너라고 말씀하실 때 있어요. 배수의 진을 쳐라라는 뜻이에요. 배수의 진, 무슨 말입니까? 강이나 바다를 등지고 진을 친다는 뜻이에요. 중국 한나라의 한신이 강을 등지고 진을 쳐서 병사들이 물러서지 못하고 힘을 다하여 싸우도록 했던 그 전략을 가리켜서 배수의 진이라는 고사성어가 탄생한 이야기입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고 이순신 장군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요단강을 담대하게 건너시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앞을 보란 뜻이에요. 뒤돌아보면 잡혀요. 과거로 돌아가지 말고 익숙함을 의존하지 말고 쉬운 방법만을 생각하지 말고 배수의 진을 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동쪽으로 가는 사람은 반드시 어느 방향을 등져야 됩니까? 서쪽 방향을 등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십니까? 배수의 진을 친다는 뜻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전보로 다니고 그럴 수 있습니까?
끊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머지를 다 우상화할 수 있어야 돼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40년 광야 생활이 지겨웠겠지만 또한 익숙해진 시간이기도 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광야 40년과 결별하지 않으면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없어요. 충광교회 새 성년 역시 이 기존의 귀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와 이별하지 않으면 나아갈 수가 없어요. 저도 아쉬워요. 근데 그것을 딛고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전투를 꼽으라면 노르망디 상륙작전일 것입니다. 사실 영국에서 출발한 연합군이 가장 도착하기 좋은 곳은 노르망디가 아니라 칼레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연합군이 상륙하기에 이 칼레라는 지역이 노르망디보다 훨씬 더 지리적 요충지였어요. 그런데 이것은 연합군도 알고 어떤 군대도 알아요? 독일 군대도 알아요. 그래서 아이젠하워 장군이 계산을 한 거예요. 전략을 짠 거예요. 배수의 진을 칠 것인가 아니면 쉬운 전략으로 나갈 것인가. 상대방도 칼레라는 지역이 착륙하기 좋다는 것을 알고 다 대비하고 있어요. 근데 노르망디는 워낙 거친 지역이기 때문에 독일 병사가 몇 명밖에 없었어요. 아이젠하워는 결심을 합니다. 결단을 합니다. 어디로 가자? 노르망디로 가자. 요단강을 건너자. 홍해바다를 건너자라고 선포한 거예요. 병자호란 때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6일 만에 한양으로 쳐들어왔어요. 너무하지 않습니까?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이유가 뭘까요? 청나라 군대는요, 기마 군대예요. 말을 잘 타요. 그래서 조선의 군사들이 넓은 평야지대에서 기마전을 하면 백전백패한다는 생각을 하고 성을 잘 구축했대요. 성 안에서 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청나라 군대가 어디로 왔어요? 성을 돌파하지 않고 다른 샛길로 향해서 한양으로 직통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백전백패예요. 상대방의 꾀를 염두에 두고 전략을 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책을 좋아하고 또 책 사는 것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이제 나이가 좀 되니까 책 읽는 것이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포기했을까요? 꾀를 냈을까요? 책 보는 게 힘들어. 눈도 나쁘고 체력도 안 돼요. 그래서 요즘 제가 서서 책을 읽어요. 절대 안 졸려요.
앉으면 졸린데 서서 읽으니까 안 졸리더라고요. 배수의 진을 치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안 된다 그러지 마시고, 방법이 없다 그러지 마시고, 내가 좋아하는 방법만 찾지 마시고 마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로운 전략을 짜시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식당이 어렵고 경영이 어렵고 경기가 어렵다 해도 되는 데는 어떻든가요? 돼요. 옷가게도 되는 가게는 되더라고요. 식당도 되는 식당은 돼요. 우리 동네도 잘 되는 식당이 얼마나 많아요. 이유가 있어요. 무엇을 했기 때문일까요? 배수의 진을 쳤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세 번째 말씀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라. 이거 어려운 말씀 아닌 것처럼 보이죠? 말씀 순종하는 게 무슨 담대함이 필요합니까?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전술과 전략은 말씀해 주지 않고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하라고 하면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얼마나 두렵고 답답하겠어요? 사실 이 가나안 정복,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술과 전략으로 전쟁하는 그리고 승리하는 전쟁이 아니었어요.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성전, 거룩한 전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 여호수아 1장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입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강하고 담대하라. 가나안 땅의 전쟁은 내가 치룬다. 걱정하지 말라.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단서가 있어요. 이 땅은 그냥 저절로 얻는 선물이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받는 가나안 땅이지만 조건이 있어요. 이 땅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발바닥으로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인간의 응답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내 노력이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은 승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때때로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빠르게 일을 해결하실 때도 있지만 때때로 일을 느릿느릿 진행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전쟁은 무조건 백전 몇승이니까 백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여호수아 1장 3절 마지막 구절에 보게 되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러지 않고 주었노니라고 완료형을 쓰고 있어요. 주었노니 완료형이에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주었노니라고 완료형을 쓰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약속의 땅은 앞으로 주어질 땅이면서 동시에 이미 얻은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축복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때 가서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미리 땡겨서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통해서 의도하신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호수아에게 확신을 심어주기 위함이었어요. 주었노니 완료형을 굳이 쓰신 이유가 뭐예요? 이 땅을 내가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겠으나 발바닥으로 이 땅을 밟아야 된다. 그런데 이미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어떻게 했어요? 주었어요. 앞으로 들어가서 차지할 땅이면서 동시에 이미 확정됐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현실적 차원과 믿음의 차원이 있다는 뜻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차지해야 될 땅이면서 동시에 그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께서 2025년도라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감사할 때만 감사하지 마시고 미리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확신을 가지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와 선물을 받으려면 우리가 응답해야 돼요. 입을 크게 벌려야 돼요. 걸어가야 돼요. 요단강을 건너야 돼요. 배수의 진을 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전체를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응답이 비율이 달라요. 하나님의 은혜가 3배 더 많아요. 은혜가 3개라면 인간의 응답은 하나예요. 은혜가 훨씬 더 강해요. 가나안 입성이 1장 1절부터 5장 12절까지 내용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정복이 5장 13절부터 12장 24절까지고 가나안 정복한 다음에 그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21장 45절까지 진행돼요. 근데 이 가나안 땅 정복은 여호와께서 직접 싸우시는 전쟁. 그러니까 이것은 전술과 전략으로 이룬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뭐예요? 선물이에요. 그 선물을 강력하게 이렇게 세 파트로 이야기하시고 맨 끝부분 이스라엘 응답은 22장부터서 24장까지 그 내용에 담겨 있어요. 언제나 부모의 사랑을 자녀들이 넘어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감격하여 응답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시편 81편 10절 말씀 우리 크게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시작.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고린도후서 1장 20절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yes에 대하여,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하나님의 선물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으로 응답하자는 말씀입니다. 시편 18편 29절입니다. 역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담을 만나면 어떻게 뛰어넘을 것인지 궁리하십시오. 쉬운 전략이 아니라 노르망디 상륙 작전을 떠올리시고 홍해 바다를 건넜던 배수의 진 전략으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리셔서 하나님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야곱이 천사가 축복해 줄 때까지 천사의 허리춤을 놔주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복을 받기까지 하나님과의 대결을 멈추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올해는 그래서 여러분 불평을 너무 쉽게 하지 마세요. 쉽게 평가도 쉽게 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강하고 담대하게 현재 있는 자리에서 출발하십시오. 둘째, 강하고 담대하게 배수의 진을 치십시오. 세 번째, 마지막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응답하며 마음으로 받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 그대로 이미 이루어진 걸 믿고 감사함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는 저와 우리 충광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